지금? 바로 갈까? 윈터빌리지는 저녁에 가는 거야? 출구 없지? 서련이 아빠 봐요. 서련아.
하시고요. 재입장 하실 때는 팔찌 착용하신 상태로 직원한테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눈은 아마 7시, 8시 이렇게 두 차례 내릴 것 같은데 눈 내리는 위치는 제가 저녁에 한번 다시 설명드릴게요. 그리고 오늘 4시부터 5시까지 브레이크 타임이 있거든요. 그래서 브레이크 타임 시간대는 잠깐 퇴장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네네.
그리고 오늘 저희 전체적인 조명들은 5시에서 5시 반 사이에 들어와요. 그래서 그 이후에 재입장 가능하시면은 한번 다시 와주시면 더 예쁠 것 같아요.
자기도 하고 싶어서 보고 있어. 서희 좋아요?
와, 오늘 이게 뭐야? 루돌프다.
이야, 맞네.
와, 이게 시크릿 마켓이라. 너무 예쁜 거 많은데?
하는 거야?
어, 이거 마켓. 돈 쓰는 곳이야, 오빠 여기.
와, 이거 봐봐.
형, 이거 뭐야?
이쁜 거 많네. 근데 조심해야겠다.
형, 이렇게.
이거 한번 잘못하면 깨겠다.
응.
6만 원?
됐어?
엄마 공주의 조개 다요.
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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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왜 그래? 왜 그래? 무슨 일이야? 저 뭐야? 저 뭐야? 가봐, 저 빨리 뭐 저 가봐. 산타 할아버지 있어, 산타 할아버지. 어떻게 산타 할아버지 어떻게 하고 있어?
아니잖아. 아니잖아.
왜? 산타 할아버지, 이렇게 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 하고 있지? 나 내 캥거루 있지. 짠, 숙소 도착.
크네.
집에다.
이게 모듬, 꽃게 모듬 정식 1인 45,000원짜리입니다. 돼지불고기 조금씩 나와. 아까 낮과는 아주 낮이랑 다른 저녁인 라테라스 윈터빌리지.
너 담요 같은 거 한 개 사서 입을래?
와, 너무 예쁘다. 확실히 빛이 도니까 너무 예뻐요. 애들도 신났어. 어머, 너무 예쁘다. 아, 이렇게 가운데 엄청난 큰 트리가 있어요. 너무 예쁘다. 짠. 이렇게 크게 올라가는 게 맞들렸구만. 아빠, 아빠도 사랑해요. 아나, 좋아?
왜 이렇게? 우와.
응? 또 해줘? 힘든데 아빠?
응. 그럼 아빠 왜 그래? <laughs> 이게 뭐야, 눈 내리죠?
아나 조심 조심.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안 엄마 생일 축하합니다.
엄마 소원 빌어야지.
우, 박수. 어이. 아, 하나.
하나만 했네. 내가 사는 파란색이다.
<laughs> 우와.
먹자. 내가
자, 엄마 생일 축하 한번 해줘야 하잖아.
생일 축하.
자, 생일 축하해 해주세요.
생일 축하 한번 해줘, 아나.